어느 날 김유신이 말을 타고 가다가 꾸벅꾸벅 졸았는데 문득 졸다가 눈을 딱 떠보니까 기생집 앞에 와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김유신이 내려서 그 여인을 쳐다도 보지 않고 네 이놈, 어? 주인이 원하지 않는 곳에 여기 왔단 말이냐? 그리고서는 칼을 꺼내가지고 그 말의 모가지를 팍. 습관을 끊는다는 게 쉽지는 않은데 어떤 게 있냐면 제 김유신 장군이 화랑이잖아요. 불교에서 스님들이 지키는 오계가 있어요. 오계가 불살생, 뭘 죽이지 않고, 불싸움, 어, 불건전한 관계를 가지지 않고, 불투도, 도둑질을 하지 않고, 불음주, 술을 마시지 않고, 이렇게 하는 그 다섯 개의 계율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화랑에게는 세속 오계라는 걸 줬어요. 임전무퇴, 전쟁에 임해서는 절대 물러나지 않는다. 사군이충, 임금에게는 충으로 하고, 사친이효, 부모님께는 효도로 하고, 살생유택, 어, 죽일 때에는 마구제비로 죽이는 게 아니라 어, 이유가 있을 때는 살생을 하되 살생을 함부로 하지 않는다. 이런 그 세속 오계라고 하는 계율을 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출가한 스님들의 계율과는 다른 세속적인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주는 오계를 가질 만큼 그 화랑이라고 하는 거는 아주 맑은 의식을 가지고 생활하는 거였는데, 이제 귀족이다 보니까 술집에 드나들기 시작했어요. 기생하고 친해졌어요. 그래가지고서는 둘이 아주 친밀한 사이가 돼서 술을 자주 먹게 됐는데, 하루는 김유신의 어머니가 김유신이 이 기생집에 다닌다는 얘기를 듣고 너무 화가 났어요. 유신이 너 잠깐 와, 와봐라. 그럼 기생집에 다닌다는 게 지금 말이 되는 얘기냐? 네가 화랑이냐? 네가 장차 삼국을 통일하고 이 나라를 반석 위에 올려놓을 놈이냐? 난 정말 너무 부끄러워서 난 고개를 들지 못하겠다. 네가 한 번이라도 더 간다면 이제 부모의 연을 끊자. 내 다시는 너를 보지 않겠다. 엄마가 아주 단호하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김유신이 예 어머니, 앞으로 다시는 제가 거기 가지 않겠습니다. 근데 사실 마음이 얼마나 <laughs> 그랬을까요? 자기가 늘 가던 습관은 그게 좋거든요. 또 가고 싶고 내가 어, 연인처럼 생각하던 그 기생 보고 싶지 않겠어요? 못 보는 게 너무 마음 아프고 막 이럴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단호한 결심을 하고 끊었어요. 끊었는데 문제는 뭐였냐면 어느 날 김유신이 말을 타고 가다가 꾸벅꾸벅 졸았는데 문득 졸다가 눈을 딱 떠보니까 기생집 앞에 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생이 쪼르륵 뛰어나서 오랜만이에요. 왜 이제 오셨어요? <laughs> 이렇게 나타난 거죠. 그랬더니 김유신이 내려서 그 여인을 쳐다도 보지 않고 네 이놈, 어? 주인이 원하지 않는 곳에 여기 왔단 말이냐? 그리고서는 칼을 꺼내가지고 그 말의 모가지를 팍 베버렸다 그래요. 습관은 지가 들여놓고서는 왜 말을 죽여? 어, <laughs> 그런데 그게 뭐냐면 그 단지하고 같은 거예요. 말에 목을 쳐서 어, 자기의 단호한 어, 결의를 그, 표현한 거죠. 참 마음 아팠겠죠. 어, 둘이 어떤 사이였는지 잘 모르지만 굉장히 깊은 관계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여성을 천관녀라 그러거든요. 그 여성이 아, 김유신님의 마음이 이제는 나와는 더 이상 인연이 아니구나라고 생각하고 어, 머리를 깎고 어, 출가를 해서 스님이 됐다 그래요. 다시 말해서 뭐냐면 습관을 끊을 때는 내가 이전에 했던 그 어리석고 잘못된 것들 끊을 때는 말의 모가지를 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이 상징하는 게 나의 무의식적 습관이거든요. 이걸 끊었다고 생각해도 그 습관이 또 일어나요. 그럴 때 또 목을 쳐야 돼요. 그러니까 말목은 한 번 쳐서 되는 게 아니고 일어날 때마다 쳐야 돼요. 제가 오늘 아마 그 우리 참나 실천의 카톡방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명상을 되게 많이 올리죠. 전에는 아침 저녁 한 번씩만 올리고 또 깜빡하고 또 지나가면 또 올리지 못할 때도 있었지만 지금은 제가 짧은 명상을 하더라도 이제 다 올리기로 했어요. 일상생활에서 여러분은 딱 정해놓고 하는 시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물론 그것도 중요해요. 근데 하루 지나가는 순간순간 계속 빈도수 높게 반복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계속 나에 대해서 어, 나는 무한한 능력이야. 나는 쌩쌩한 생명이야. 나는 한없는 사랑이야. 나는 뭐든지 할 수 있어. 나는 모든 일을 수용하고 모든 것에 감사하고 나는 내가 하는 일이 즐겁고 내가 바라는 것들은 다 이루어지고 아, 나는 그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해. 이런 것들이 짧게라도 하루 종일 반복되면요. 정말 새, 삶이 완전히 바뀌어요. 이거 여러분 백 일 안 걸려요. 정말 이전에 갖고 있던 나쁜 습관 있죠. 그죠? 이번 한 번만, 아, 이번만, 내일만, 언제만 이렇게 가면 못 끊어요. 그거. 안 끊어져요. 그거. 평생 가는 거예요. 어떻게 하느냐? 어, 지금 안 해. 그리고 그냥 그 안 하는 대신에 뭘 할 건지 그걸 정하는 거예요. 어, 담배 끊었으면 은단 먹어도 되고요. <laughs> 명상해도 되고요. 아니, 그거 할 때마다 뭐 다른 좋은 거, 그러니까 그보다 더 좋은 거, 나를 발전시키는, 아, 이, 담배 피고 싶을 때마다 책을 한 페이지를 읽는다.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나의 나쁜 습관을 대체할 수 있는 뭔가를 정해놓고 그게 또 올 거예요. 내가 조는 사이에 또 충동이나 그 욕구나 그게 또 일어날 거예요. 그럼 목을 쳐버려야 돼요. 그때마다. 매번 목을 쳐야 돼요. 그렇게 해서 하다 보면 이 옛날의 습관이 끌어당기는 힘은 점점 약해지고 내가 새롭게 만든 습관의 힘이 더 강해질 거고 그 다음에 이걸 통해서 이룰 수 있는 나의 미래와 비전과 내가 성취함으로써 얻게 되는 그 기쁨을 더 많이 느끼게 될 거고 그게 되면서 나는 완전히 변해요. 그러니까 그거를 자꾸만 뭐 유보하고 양보하고 이래가지고는 해결이 되지 않으니까 진짜 단지의 마음으로 내 손가락을 끊는 마음으로 내가 진짜 바라는 나의 꿈, 내가 정말 바라는 그 삶, 그런 생활을 내가 해내고야 말겠다는 마음을 가지고서 손가락을 끊듯이 딱 끊어내시고 정말 멋진 생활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